머스크, 전기차 녹색사기 트럼프에 베팅한 이유는 자율주행 때문. 오는 5일 치러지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 간 밀월 관계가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다. 머스크는 현재까지 최소 1억 3,200만 달러를 트럼프 캠프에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트럼프 당선 시 테슬라가 미래 성장 동력으로 밀고 있는 자율주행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향후 자동차 산업의 판도가 바뀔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 미국 경제매체 쿼츠와 비즈니스 인사이더 등의 머스크는 트럼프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승리할 시 미국 내 자율주행 관련 법규가 간소화될 것이라는 발언을 이어가고 있다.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 컨퍼런스 콜에서 전국 단위의 승인이 중요하다며 만약 정부효율위원회가 생긴다면 내가 그렇게 만들 것이라고 밝혔다. 앞서 트럼프 후보는 자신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면 예산 낭비를 감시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없애는 정부효율위원회를 만들고 이를 머스크에게 맡길 것이라고 약속한 바 있다. 트럼프 재집권으로 정부효율위원회가 구성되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사업은 한층 탄력을 받을 전망이다. 머스크는 자율주행을 통한 차량 공유 대중화 시대를 목표로 내년 미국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주에서 운전자의 개입이 전혀 없는 FSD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할 계획이다. 다만 아직 캘리포니아에서 승인받지 못했는데 이러한 규제 당국의 승인을 풀어줄 키 맨으로 트럼프 후보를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 현재 업계의 대체적 해석이다. 현재 주 단위인 미국의 자율주행 면허 권한 연방정부로 단일화할 경우 테슬라 로보택시에 대한 승인 절차는 대폭 감소하게 된다. 바이든 정부가 테슬라에 대해 강도 높은 안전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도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 중 하나다. 최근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최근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테슬라의 주행보조 서비스 오토파일럿에 대한 재조사에 착수했다. 오토파일럿 기술을 탑재한 2021에서 2022년형 모델 3, 모델 Y 41만 6천 대가 조사 대상이다. 만약 조사 결과 테슬라의 책임이 인정되면 회사의 자율주행 사업은 크게 지연될 뿐만 아니라 머스크도 형사처벌 대상에 오를 수 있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한때 친환경차 정책을 녹색 사기로 불렀던 트럼프와 전기차 업체 CEO인 머스크가 손을 잡은 것과 관련해 여러 해석이 나온다며 미국 내 규제가 완화하면 자율주행 상용화의 속도는 한층 빨라질 수 있고 이는 미래 모빌리티 판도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트럼프와 머스크의 동맹에 대해 불편해하는 시각도 존재한다. 미국의 자동차 칼럼니스트이자 오토모티브 뉴스의 선임 기자인 래리 벨리케트는 잇따른 사고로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에 대한 조사가 이뤄지는 상황에서 트럼프 당선 시 안전보다는 자율주행이 우선시될 수밖에 없는가라고 반문했다. 그리고 머스크가 그가 얻을 새로운 힘으로 사망사고를 일으킨 소프트웨어를 자유롭게 테스트할 수 있다는 생각에 운전자로서 불안감을 느낀다고 말했다.
수소트럭 니콜라 3분기 주당 손실 2.75달러로 예상보다 커 고비용의 어려움. 미국 수소연료전지 트럭 제조기업 니콜라가 올 3분기 예상보다 더 큰 손실액을 기록했다. 니콜라는 올해 3분기 희석 주당 손실액이 2.75달러로 집계됐다고 발표했다. 로이터에 따르면 증권가가 예상했던 주당 손실액은 2.35달러였는데 이를 웃돈 것이다. 전체 순손실액은 1억 9,978만 달러로 집계됐다. 3분기 매출액 또한 예상치보다 1,200만 달러가량 낮은 2,518만 달러로 나타났다. 로이터는 니콜라는 수소트럭 생산을 늘리고는 있지만 고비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분석했다. 니콜라는 올해 들어 9월까지 모두 203대의 수소트럭을 생산해 출하했다. 작년 같은 기간 생산량보다 107대 많은 수준이다. 니콜라는 대규모 손실에도 불구하고 올해 300에서 350대 차량을 생산한다는 목표를 유지했다. 니콜라는 물류기업 DHL과 주류기업 디아지오, 그리고 캐나다 월마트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다. 로이터는 9월 말 기준 니콜라가 보유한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규모는 작년 같은 시점보다 절반에 못 미치는 1억 9,830만 달러로 급감했다라고 덧붙였다. 리비안 SW 부사장 자동차는 모든 기능이 음성 제어 가능해야. 신벤자이드 리비안 소프트웨어 개발 담당 부사장이 차량 내 인공지능 음성 비서에 대한 비전을 언급했다. IT 매체 테크크런치에 따르면 와심 벤자이드는 북미 최대 스타트업 전시회인 테크크런치 디스럽트 2024에서 자동차의 물리 버튼은 기능이 아닌 버그일 뿐이라며 이상적으로는 음성으로 자동차와 상호작용해야 한다. 오늘날의 문제는 대부분의 음성 지원이 고장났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벤자이드는 자신이 현재 AI 기반 음성 비서가 탑재된 차량을 매주 운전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해당 차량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으나 앞서 테크크런치와의 인터뷰에서 리비안이 아직은 공개할 수 없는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고 말한 바 있어 해당 프로젝트의 일환일 것이란 의견도 제기된다. 또한 벤자이드는 AI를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환상적인 환경은 자동차라고 생각한다. 향후 음성 제어가 차량과 상호작용하는 주요 수단이 될 것이라 믿는다라며 복잡한 요청을 처리하는 AI 음성 제어의 능력에 대해 큰 신념을 갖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어 벤자이드는 리비안의 최종 목표는 모든 터치스크린 제어 기능을 음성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운전자가 배고파요라고 말하면 차량 내 음성 어시스턴트가 운전자가 선호하는 인근 식당으로 빠르게 안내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예를 들었다. 다만 벤자이드는 AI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지연과 환각을 지적했다.
환각은 AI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거나 사실이 아닌 정보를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현상으로 AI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로 지목받고 있기도 하다. 아울러 벤자이드는 리비안이 애플 카플레이를 채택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그는 애플 카플레이 사용과 관련해 리비안 내부팀에서 계속 논의 중이라면서도 나는 카플레이를 사용하는 것은 게으르다고 생각한다. 오히려 애플 뮤직과 같은 특정 앱을 통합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라고 덧붙였다. 앞서 RJ 스카린지 리비안 최고 경영자는 차량 내 디지털 경험이 일관성 있고 조화롭게 느껴지길 원한다며 이는 운전자가 다양한 차량 기능에 접근하기 위해 카플레이를 번거롭게 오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애플 카플레이 제공 계획이 없음을 분명히 한 바 있다. 중국 샤오펑, 아일랜드 시장 진출, SUV G6 판매. 중국 전기차 제조사 샤오펑이 아일랜드 시장에 진출한다. 전기차 매체 클린테크니카에 따르면 샤오펑은 모터 디스트리뷰터스와 수입 계약을 맺고 아일랜드서 차량을 판매한다. 샤오펑은 전통적 SUV 모델인 울트라 스마트 쿠페 G6로 아일랜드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샤오펑은 G6 외에도 소형 P5, 대형 MPV X9 등 다양한 모델을 보유하고 있지만 G6 이후 아일랜드에 출시할 다른 모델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 브라이언 구 샤오펑 대표는 MD와의 파트너십은 샤오펑의 글로벌 확장에 있어 중요한 단계라며 아일랜드 소비자들에게 혁신적인 기술과 탁월한 디자인을 결합한 새로운 전기차 표준을 소개하게 되어 기쁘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샤오펑은 지난 2020년 노르웨이를 통해 유럽에 처음 진출한 이후 덴마크, 스웨덴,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독일, 프랑스, 아이슬란드, 스페인, 포르투갈 등의 전기차를 출시했다. 회사는 2025년까지 전 세계 60개 시장에서 스마트 전기차를 판매하고 매출의 절반을 해외 시장에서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